그 까진 스님은, 까진 스님님, 예, 그 까스님, 까스님은 어, 어떤 거를 통해서 요거 다음 팟에서 맨 처음에 방송 보셨어요?
저는, 아, 어, 이제 학교 끝나고, 그냥, 이제, 아, 예, 학교 끝나고, 그냥 아프리카 티비로 이것저것 막 보고 있는데, 그때 무슨 게임이었는지 잘 모르- 바이오 하자드 게임이었을 거예요, 아마.
네. 네네. 아, 그래요?
예, 그래가지고, 아, 뭐, 바이오 하자드 방송하시는 분이 계시구나 하고, 이제, 그냥 다음 팟으로 또 영화 보려고 하는데, 그 또 계시는 거예요, 그게. 아, 그래가지고, 아, 이분 되게 유명하신 분인가 보다 해가지고, 그때부터 보게 됐죠.
Well, what do we got here?
아, 그러면 한 가지 빼고는 다 맞는 얘기 같네요. 그 되게 유명한 건 아닌 것 같고요. <laughs> 어쨌든 그 다음 팟에도 하고 있고 그 아프리카에도 하고 있는데 좀비 게임 아무래도
Time is of the essence.
예.
좀 흥미가 좀 흥미거리 중에 하나죠. 좀비 게임이 아무래도
I'll do what I can.
아, 저요?
Thank you. Please.
그 좀 그렇지 않나요? 저는 약간 좀비 게임이 좀 이렇게 구미를 당기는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, 나름.
아, 저는 좀비 게임, 막, 바이오하자드나 이런 게임은 저 혼자서 절대 못해요.
아, 그러세요 또?
예. 아, 이게 너무 막, 그러니까 혼자서 하면은 그냥 좀비들이 다 저를 잡아먹으려고 달려오니까 그게 무서워가지고,
아, 약간 그런 거에서 좀, 음,
적당한 어그로가 필요하다.
예, 그냥 도망가기 위한, 예, 어그로죠. 좀 필요하죠, 좀.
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덜, 그렇죠.
Hurry, before we lose everything.
예. 이것도 지금 산지 지금 되게 오래됐는데 엔딩 한 번도 못 봤어요, 이 게임도.
아, 그러세요?
예, 하다가 이제 친구들이 다 재미없다 그래가지고, 예.
근데 시모스님 거기 밖에서 뭐 하세요?
예, 교체하고 올게요.
이 안에, 안에서 뭐 누구 구해주라는데요? 그거 하는 거 맞나요?
네, 아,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.
아, 와, 맞다. 오늘 그 여자친구 만나셨다고 하셨죠? 그, 아, 예.
네, 네,
한, 한 열두 시간 푹 주무셔야 될 텐데, 이거 어떻게 또 오늘.
아니요. 멀쩡합니다.
그, 저기 뭐지? 지금 맵에 뜬 거 어떤 퀘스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, 저희?
어, 지금 하- 원래 지- 이걸 교체하는 퀘스트가 그,
전기의 노예인가? 요거 하는 건가요?
네, 지금 교체만 하고 올게요.
아, 요거 하고서 또 안에 있는 거 사람도 도와주고.
네,
아, 그럼 제가 그걸 루 띄워놓을게요.
아.
얼른 루시랑 걸려.
자, 포탈 타세요.
빠르네.
어, 다른 플레이어가 저를 기다리는데 어디로 가야 되죠?
포탈이 안 타지나?
지금 좀비랑 싸우고 있을 때는 안 되나요?
오! 큰일 났다.
아유, 정신없어.
아, 아마 누구 구출하라는 거 제가 있는 장소인 것 같은데요.
아, 예, 그거는 그쪽 같아요. 그쪽에 그 아까,
제 기, 제 기억으론 여기 문 열면 보스몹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
출?
일단은 전기부터 갈아야 돼서.
어, 왜 못 나가나?
아이고, 모시러 가야겠네, 또.
갇혀버렸네.
와, 됐다. 와. 어, 뒤에 좀, 좀비, 아. <laughs> 아, 이거 낀 거 같은데요? 네, 지금 아프리카랑 다음 팟 두 개 틀어놓고 하고는 있어요.
어!
그 혹시 다들 지티에이 파이브는 혹시 있으신가요?
네.
아, 저는 없어요.
아, 가스님은 그 콘솔은 없으신가요, 그러면?
아, 그, 따로 콘솔, 콘솔 가지고 있는 건 없어요.
아,
집에 티비가 없어가지고요.
아,
모니터 있잖아요, 모니터.
아, 모니터도 이게 십이 인치인가, 이게?
아,
되게 옛날 거여가지고요, 이게. <laughs> 되게 가난하게 살고 있어가지고.
아,
지금 가, 가스비도 이번 달 거 좀 밀려가지고 가스도 못 틀고 있어요.
아,
아, 잠깐만요. 눈물 좀 닦고.
겨울이 아니라서 다행이에요.
하... 차 타세요.
아, 지금 저 여기 갇혔거든요.
심지어 갇히기까지.
네, 모시러 가겠습니다.
저 갇혀가지고 좀 <laughs>
어, 한군님, 저기, 수류탄 좀,
네, 건물 안 맞으시죠?
<laughs> 예, 그, 수류탄, 예. 수류탄 어, 드리면 되나요?
아,
아, 잠깐만, 위치가 어디에 갇히신 거야? 그래야 수류탄 던지지.
아, 어디지, 여기가 무슨 사이거든요. 건물과 건물 사이.
아, 여기, 여기다.
철조망 있는데 안에 들어왔더니 못 나가게 돼 있네요, 여기가. 들어왔는데.
아, 이거 퀘스트 하러 들어가신 것 같은데요?
예, 들어왔는데 나가는 데가 없더라고요.
이게 아마 이건가 보다. 실험실의 쥐인가? 그, 일로 오시죠?
프랭크를 구출하세요. 예, 여기요.
그, 시모스님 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다 같이 들어가야지 되는 것 같거든요, 지금. 이 게임은 참 다양한 버그가 있네요. 예, 그.
어디지?
아이,
아, 시모스님 계시네. 노치님 여기요, 여기. 그, <laughs>
아이,
답답잼.
네, 안녕하세요.
어디 가셨어?
어, 노치님, 저 지나가는데요.
예. 어? 또, 다른 분들은 다른 데 계신데요?
어디 가신 거지?
뭐지, 이거?
뒤로, 뒤, 노치님 아까 그, 뛰, 뛰어오신데 뒤로, 뒤로요. 예. 그 옆에 철조망. 예.
어, 시모스님 여기 아닌가 본데요?
철조망 해서. 아!
시모스님,
어,
이렇게 해서,
예, 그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요. 예.
어, 어, 어.
<laughs> 한 번 들어오면.
아, 밖, 밖으로 나가셨나?
아니요, 여기 그, 뭐라고 해야 되지? 건물 밖으로서 돌면은,
시모스님 우리 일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? 이거 하려면 원래?
지금,
뒤에 좀비 와요, 좀비.
여기가 아니구나. 밖으로 들어, 밖으로 들-
밖으로 나가셨어.
예, 제가 모시러 가겠습니다.
여긴 것 같은데, 왠지.
예.
이쪽으로 해서,
아, 되게 안 좋네, 쟤.
예, 여기, 여기 들어가셨는데 못 나오고 계세요. 어, 저기 문 있는데요?
아유, 어서 오세요.
아, 여기요? 문 있는데? 뒤에?
어.
아, 거기 들어가면, 제 보스 나오지 않나요, 여기? 아닌가?
보스 안 나오는데?
아, 죄송해요. 제가 좀, 기억, <laughs> 기억력이 좀 조로해가지고, 기억력이 좀 조로해가지고, 좀.
예, 벌써부터 허, 허당기가 느껴지십니다.
다시 돌아오는데요?
보스가 어디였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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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헤헤.
말 그대로 실험지치네.
응? 뭐지 이거?
헤헤.
자, 가시죠. 너무 돌았네.
팔십삼 미터. 어,
지금 하는 게 그러면은 실험실의 쥐인가요? 아니면 전기의 노예인가요?
전기부터요.
전기 노예인가요? 알겠습니다. 예.
여기 이따 문 열어야 되는데.
요, 요 문이요?
네, 이따 열릴 거예요.
아.
네, 저희 여태까지 오면서 보스라는 거 있었나요?
어떤 거요?
보스. 좀비라는 보스.
아니요, 아직 못 본 것 같아요. 뭐, 이, 걔, 걔는 그거 약간 보스급 아니에요? 덩치 큰 애들? 아닌가? 뭐라고 해야 되지?
예, 좀 뭔가 시네마틱 연출이 있으면서 당황스럽게 만드는 그런 몬스터들.
아, 어,
뭐, 그런 거 한 몇 개 있긴 있었죠. 좀 그 변종이라 그래야 되나?
네. 일 분 만에 끝났지만.
아, 그래요? <laughs> 보스가 아니네.
일 분이나 걸렸어요? 나 나오자마자 사라지길래 보스 아닌 줄 알았는데.
일 분도 아니에요.
그, 여기 일단은 이쪽으로 오시면은 되는 건가요, 이게?
네. 여기서 이제 좀 좀비가 몇 명 올 텐데.
예, 스님 일로 오시면 됩니다.
선생님 거기 숨어 계시지 마시고, 예, 괜찮아요.
그냥 수류탄 하나 던져주세요. 그럼 말 잘 들을 거예요.
어, 테슬라 도안이다. 예, 여기 도안이 있습니다, 고객님.
됐나요, 이제? 퀘스트 열렸나요?
잠시만요. 네, 이제 조종하면 돼요.
아, 이 안에다 수류탄 던지면 되나요?
그냥 돌아가면 되는데요?
아, 돌아가는 거예요? 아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수류탄을 던지고 싶어서 <laughs> 안 달라신 것 같은데.
예, 수류탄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, 수류탄. 수류탄, 유탄, 뭐, 요런 거. 살상용 무기 있죠? 그 보호하는 거 말고 이제 도주 및 살상을 요할 때 그런 걸 좀 제가 좋아해서.
아, 혹시 거기 있으신, 있으신 분 계시려나? 스턴 건 하나 만들어 드릴까?
스팀건이요?
스턴, 스턴.
아, 스턴 건.
<laughs> 친구 아니요.
<laughs> 또 스팀건이라고 그 스팀 뿜어내는 그런 거. 어, 좋은데? 속으로 지금. <laughs> 아,
예, 요런 애들 말하는 건가? 요런 애들?
아, 약간 저런 거 말씀하신 것 같은데, 아까?
네, 형.
와, 총알이 뭐.
우와, 이천 원이나 준다. 아, 이거 하이엘룸 밟는 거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?
한국님은 일단 튀고 보자는 거.
어, 스님, 빨리 오세요, 스님.
아, 예, 지금 가요, 지금 가요.
어, 여기, 여기구나. 예, 저는 뭐, 그,
응? 끝났나?
무기가 왜 허접해 보이냐고요? 무기가 허접해 보이는 게 아니라 무기가 허접한 게 맞습니다. 예, 여러분.
도안 얻으세요, 도안. 감전 도안.
무기가 허접한 게 아니라 허접합니다. 예.
테슬라가 좋아요? 감전이 좋아요?
테슬라가 좋아요.
아, 뭔지 모르겠는데 막 이것저것 주워놔서 그 번역 안 된 도안도 몇 개 있고.
음.
실험실의 주의.
자,
어, 여기 또 뭐 있다.
번역이 안 돼 있네.
파괴적인 홈런 도안.
자, 실험, 실험,
또 하나 먹고. 네.
실험실 지휘해야 될 것 같은데. 이제.
실험실이요?
네, 아까 거기 흥부님이,
어, 저 갑자기 얘 무슨 이상해졌는데요? 왜 이러지? 이거 뭐지?
레이지 하신 것 같은데? 레이지 맞나?
아,
아, 아, 그거, 그거, 경로 모드라 해가지고 Z키 누르면 아마 그게 이제 막 잡을 수가 있는,
이거. 아, 이런 게 또 있나요?
네, 무쌍 모드 같은 거예요, 무쌍 모드.
음, 어, 좋은 거네요?
네.
오, 이런 게 또 있구나.
아마 함군님 거는 뭐 던지는 걸 거예요, 아마 계속.
아, 이게 캐릭터마다 다 다른가요, 그러면?
Can't hurt to look.
예.
네, 저는, 저는 권총이고요.
아, 이거 좋네요. 뭐, 뭐.
저는, 저는 격투, 예, 때리는 거예요.
인생은 칼빵이죠.
아, 그, 각자 그 캐릭터들의 특성에 따른 고유한
아, 둔기인가, 내 거? 예, 아무튼 그래요.
그런 건가 봐요. 이번 퀘스트, 칼빵이, 예, 그, 칼빵이 세죠?
남자는 칼빵 아니겠습니까?
아무래도. 와우. 얘 뭐 창문 두드리는데? 우와. 이 사람은 누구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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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슨에 팔십삼 불이나 있어?
Oh, yeah.
으. 얘 누굴 구하는 거죠, 이게? 아, 이러면 또 끝나네?
글쎄요.
어, 금방 또 끝났는데요?
네, 이제 메인 퀘스트 활성화 됐을 거예요.
아, 이제 메인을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?
I've examined your blood.
네.
음. 그러네요. 여기 메인 퀘스트 이제 되네요. 그리고 여기서
그 의료 상자 쓰려면 뭐 눌러야 돼요?
에이치큐.
아, 에이치케이예요? 음, 그렇군.
요거 해봐야겠다.
Now, this is what I do. I heard they left their village and set up camp somewhere near. I want to take blood
이제 좋은 애들이 나올 거예요. 좀 더러운 애들이 나올 거예요. 더러운 애들.
그, 이, 뭐지? 이 웨스트 박사인가? 이 사람이 우리한테 시킨 일은 뭔가요, 이게?
이제 그 원, 원주민 중에 한 명이 그 면역력을 갖고 있는 애가 있어요.
아, 예.
그래서 걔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가는 도중에 걔네들이 이제 좀비가 된 애들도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좀 보스다운 애가 한 명이 나올 거예요.
아. 아, 그래요?
예, 아마 원형 경기장에서 아마 좀 싸우실 거예요.
아, 거기가 좀 어렵나요, 그러면?
네, 일단은 좀 어려, 어려워요. 왜냐면 보스다운 애가 좀 나와가지고.
음. 걱정이 되네요, 예. 아이고. 일단은, 그러면은, 다시 정글 쪽으로 가는 건가요, 그러면?
네.
그, 어, 그렇게도 차를 탈 수가 있나요? 아, 저기 안, 안 오신, 아,
아, 수류탄 던지고 싶다.
아, 자, 아, 또, 아, 그, 죄송합니다. 저 좀 태워주시, 예, 저 그, 자꾸 이게 장전할 때 차에서 내리네요, 이제. 장전키를 제가 잘못 눌러서.
길이 아니네?
Y구나, Y.
얼라리? 여기 길이 있나요?
그게 아마 맵을 보시면은, 맵에,
내려요.
네.
아, 벌써 다 왔나요?
간단하구만.
아, 운전. <laughs>
아니, 어떻게 운전 주차를 해놓으신 거야?
몰라요. 내비가 자꾸 이상한데 또 막 일로 가래.
근데 이게 그 내비가 그냥 직, 직진거리라 그래야 되나? 그냥 바로 직선거리. 제일 가까운 거, 그런 식으로 아마 표시가 될걸요? 이게 정확히 길이 뜨는 게 아니라요?
애매하게 떠가지고 알 수가 없어.
그러니까 그 내비가 그거예요. 그러니까 직접 걸어갈 때 이제 산악 행군을 해야 되니까.
아, 줏대 있게 그냥 앞으로 갈걸. 아,
그리고 지도를 보면은 지도에 이게 가는 길이 표시가 돼 있어요, 노치님. 딱 지도를 봐야지 그 되지. 이게 그 바이오하자드의 그 어떻게 보면 바이오하자드 내비는 되게 잘 찍히잖아요. 근데 요거는 좀 그렇더라고요. 이게 게임이 아무래도 좀 게임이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그 예, 아, 이게 조금 예, 그런 게 있더라고요.
아, 이게 따로 공부를 해야겠네요. 아, 운전하기 어, 더럽게 힘드네, 이거.
와우.
어, 끼었다.
아.
아니요, 가능해요, 가능해요. 걱정하지 마. 버그로 인한,
이게 분명히 차가 가라고 만들어 놓은 길이 아닌데. <laughs>
에, 원래 아니에요.
아, 원래 <laughs> 차가 달리는 길이 아닌가요?
네.
예, 뭐, 이게 거의 뭐 궤도, 궤도 차량 수준으로 지금 뭐 여기저기 다 가는 것 같은데, 이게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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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멀렸다, 몰렸다. 아유, 몰렸다.
이쪽으로 가서 거의 다 왔네요, 그러면.
아, 아직 멀었는데요.
아, 그래요?
네.
팔십, 오십, 아, 여기 어디서부터 걸어가야 되는 위치인가요?
네, 여기서 걸어가야 돼요. 예.
아,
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가서,
아, 여기에서 또 이제 이쪽으로 해서 갈 수가 있나 봐요.
아씨, 너, 여기 패치 됐나? 어? 그래.
내리겠습니다.
네, 내리세요. 그냥.
아, 이게 <laughs> 일로 올라가져요, 이게?
네, 저기 문 잠겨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야 돼요.
아, 그렇군요.